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이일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간밤에 글로벌 증시부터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다우지수는 영 점 오이 퍼센트 하락으로 조금 마감을 했습니다. 예. 어, 일단 재료는요, 재료는 뭐가 나왔냐면 우한 폐렴이에요. 예, 우한 폐렴. 음. 이제 우한 폐렴이 이제 중국에서 시작했잖아요. 중국 우한에서 어, 시작을 하고, 음, 이게 아시아 각국으로 지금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나라도 확진 환자가 나왔고, 그쵸? 네. 태국에도 나왔고, 저기 바다 건너 일본에도 나왔고, 계속 우한 폐렴 확진 환자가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제이의 사스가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이런 공포심 때문에 어제 아시아 증시들이 박살이 났습니다. 그에 따라서 미국 증시도 이게 악재로 작용을 하는 모습이에요. 네. 저 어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악재는 뭐 만들어내면 만들어낼 수 있다. 우한 폐렴으로 과연 이게 악재가 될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음, 아무튼 뭐 악재로 작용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천삼 년에 사스가 발생을 했을 때 우리나라 증시는 코스피는요 랠리가 나왔어요. 코스닥은 상반기 랠리 나오고 하반기 조정이 나왔고. 어. 근데 이게 뭐 악재로 되겠다. 이천삼 년에 지수가 사스 발생을 했을 때 그렇게 지수가 떨어졌냐? 그건 아니었죠 또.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또 이게 뭐냐면 지금 이제 중국이 일주일 동안 설날, 중국 춘제예요. 중국 설날이죠. 일주일 동안 연휴이다 보니까 이게 확산이 엄청나게 빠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이제 구정 연휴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어, 아시아 증시는 이제 구정 연휴, 설 연휴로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이게 더 빠르게 번지지 않겠느냐. 예, 어, 이런 생각으로 지금 악재가 발생을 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봤을 때 뭘 주목을 해야 되냐. 이 삼 일간의 캔들 조합을 한번 주, 주목을 해봅시다. 고점에서 나왔는데, 고점에서 뭐가 나왔냐면, 어, 이 캔들이죠. 네. 자, 양봉으로 끌어올렸고, 이 양봉 다음에, 어, 또 양봉이었죠. 양봉을 하는데 시가 갭으로 떼었어요. 갭으로 떼우고 나서 뭐가 나왔냐, 상승세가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시가 갭하락하는 이런 양봉이 나, 아, 음봉이, 음봉이 발생을 하면서 이런, 음, 양봉, 시가 갭상승, 양봉, 그 다음에 시가 갭하락, 음봉, 이게 나왔을 때는 바로 이 캔들 조합이 뭐냐? 네, 이 캔들 조합이요.
석별형 캔들 조합이라고 합니다. 네. 아, 코가 막혀가지고요 지금. 네. 석별형 캔들 조합인데 샛별형 캔들 조합이랑 반대 패턴이에요. 샛별형 캔들 조합은 뭐냐? 이런 자리에서 나왔을 때 음, 정확한 패턴이 이런 자리 비슷하겠네요. 자, 음봉으로 시가 갭하락해서 떨어지죠. 떨어지고 나서 원래대로 하자면 이 시가로 갭하락해서 양봉으로 만들어지는 이런 양봉 자리, 그 다음에 시가 갭상승하는 양봉, 이런 양봉이 나왔을 때 바닥권을 출하할 때 샛별형 캔들이라고 합니다. 네, 샛별형 캔들. 네. 근데 이런 반대 패턴, 바로 이런 석별형 캔들 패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석별형 캔들 패턴. 자, 볼게요. 자, 이런 석별형 캔들 패턴이 나왔을 때는 뭐냐? 하락 전환 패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락 전환 패턴. 네, 아시겠죠? 어. 고가권에서 나오게 된다면 하락 전환 패턴이다. 정확하게 지금 이런 자리를 만들어 줬거든요. 네. 그리고 꼴갑지 않은 음, 그런 이슈로. 그 다음에 또 하나 나올 게 뭐냐, 중국하고 무역협상이 일 단계가 합의가 됐는데 이 일 단계 합의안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어, 미국은 바로 관세를 부과하겠다. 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이 단계 협상에 대한 걸림돌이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악재는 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이 오일선과 지지를 하고 있는데 이거 깨지게 된다면 와장창 좀 한번 무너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와장창. 음. 일단은 이만 구천 지지라인. 네. 이거, 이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만 구천 지지라인. 음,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나스닥은, 나스닥은 조금 그나마 좀 오일선 지지하고 있는데 얘도 뭐 똑같이 오일선 지지를 하고 있네요. 얘 같은 경우도. 얘 같은 경우는 근데 갭상승 부분도 있어가지고 이거, 네. 어, 지지라인은 좀 밑으로, 음, 구천이백칠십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닥스로 넘어가서 봤을 때 얘는 오히려 이제 시간이 일찍 끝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작용이 안 됐어요. 하락 부분들이 작용이 안 됐는데 얘도 하락 부분 작용을 하겠죠. 지지라인 여긴데 만 삼천사백, 네, 만 삼천사백. 그 다음에 갭상승 부분, 음, 만 삼천사백, 네, 만 삼천사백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닥스도 이탈하면 또 와장창, 네, 무너지는 자리. 네, 잠시만요. 네, 아, 코가 막히네요. 자, 우리 증시 한번 볼게요. 환율, 어제 환율 또 급격하게 상승을 했어요. 천백 환율이 뭐 육십칠 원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급격하게 상승을 하면서 어제 음, 외인들 매도가 나왔거든요. 어, 거래소 시장, 코스닥 시장, 양시장 모두 외인들 매도. 네. 외인들 매도 강하게 나왔어요. 음. 리스크 관리죠, 지금. 그 다음에 기관들의 매도세가 계속 나옵니다. 이 기관들 나라도 팔아먹을 놈의 새끼들. 기관들. 예, 기관들 매도세가 계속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는 특히나 금융투자 중심으로 엄청난 물량들 나왔거든요, 기관들. 그렇다 보니까 코스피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앞전 구간에서 저항대로 자리 잡던 부분들이에요, 다. 네. 여기랑 어, 이천이백사십, 이천이백육십, 어, 칠십 정도. 이게 다 저항대로 자리를 잡는 이런 모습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정확하게 이천이백칠십, 육십, 네, 칠십, 칠십 정도 되겠네요. 칠십 정도에서 돌파를 못하고 밀려버리는 이러한 상황이에요, 이게. 예. 돌파 못하고 밀려버리는. 위쪽 돌파하려다가 돌파 시도 나오고 차익 매물 떨어졌죠. 그 다음에 어제장에서 아, 바로, 예, 또 한번 이천이백육십육, 예, 이 라인 돌파하려다가 밀려버리고 음봉으로 길게 떨어졌죠. 네. 지금 이천이백사십 도 깨버렸다면 오늘장에서 이천이백삼십입니다. 이천이백삼십. 이거 십일선 지지. 이거 지지 못 받으면, 예, 또 한번 와장창 밀릴 거예요. 이제 이천이백 라인 또 확인하러 갈 겁니다. 그러면 또 뭐가 돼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빨간색 검선 이탈하는 이러한 자리 오늘장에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뭐다? divergence다. 주가는 올라가는데 지표는 내려가는 자리가 돼버린다. divergence다. 이러면 하락의 신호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지금 뭐냐? 기관들 외인들 매도를 하는 게 바로 이 우리나라 설 연휴죠. 이십사일부터 시작됩니다. 내일 모레부터 시작되는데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바로 이번 주 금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날 거래일이 쉬기 때문에, 휴장이기 때문에 이때에 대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매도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매도예요. 이렇게 되면 오늘 내일 다 매도입니다. 오늘 내일 다 매도예요. 그래서 이번 주 내내는 하락으로 진행을 할 거다. 근데 이번 주 내내 하락으로 진행을 하고 어, 진행을 하면 뭐가 되냐? 또 내려오느냐? 이게 또 음, 제가 봐서는요, 또 조정을 받을 것 같아요. 이번 주 내내 하락이고 다음 주도 조정이고. 예. 원래 명절 앞두고는요 지수 별로 안, 안 좋습니다. 예. 딱 그 상황이에요. 그랬다가 중국 폐렴? 예. 자, 어제 코스닥 하락폭 컸죠. 일 퍼센트까지 밀렸습니다. 종가 일 점 영이 퍼센트 하락. 네, 그쵸? 음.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얘도, 얘도, 그쵸? 얘도, 예. 얘도 여기 육백구십삼, 예, 육백구십삼 저항대. 예. 못 들어요. 돌파 못했어요.
밀려버리네요. 그렇다면 뭐냐? 이제 저항대가 여기에요. 여기 딱 육백팔십삼이에요. 어제 밀렸죠? 육백칠십육까지 딱 정확하게 지지받았습니다. 선 그어놓은 데까지. 이거 이탈하면, 오늘자 이탈하면 뭐가 되냐? 시가 개파락하게 된다면 이탈할 테고 육백육십팔 라인까지입니다. 또 일 퍼센트 빠지는 거예요. 또 제가 우려했던 게 뭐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빨간색 검은색 딱 이탈을 하는 자리거든요. 예. 얘는 벌써 divergence 나오고 있어요. 예. 코스닥이 더 빨라요. 우려했던 게 뭐냐면 여기에서 끌어올렸던 거 있잖아요. 이때 이때 끌어올렸던 게 다 개인들 매수로 천억 이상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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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억 이상 매수가 됐단 말이에요. 여기만 들어온 것만 하더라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한 팔천억, 일조, 일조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이게 코스닥 순매수가 이때만, 어, 이때만 일조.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얘네 다 팔아치웠단 말이에요. 살짝 띄워놓고. 예, 패대기죠, 이제. 또 한번 패대기 칩니다. 이렇게 되면. 추세 지지 라인 한번 꺼볼까요? 이것만 보더라도 여기까지 밀려야 되는 자리. 그렇게 된다면. 지지받고 올라간다면. 예. 그래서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어제부터 분명히 경고 드렸습니다. 조심하시라고요. 예. 단타 들어가도 아닐 것 같으면 빨리빨리 잘라버리세요. 그래야 돼요. 어, 수익으로 들고 가겠다? 큰일 납니다. 또 여기서 한번 겪었죠. 예, 여기서 한번. 예. 여기서 한번 먼저 겪고 여기 올라오더라도 종목도 안 올라왔죠. 제약바이오 끌어올리고, 예. 그 다음에 아, 반도체 끌어올리고 와장창 또 무너졌죠. 예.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예. 이거 앞서서 하, 어, 학습을 한번 해보셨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예. 아시겠죠? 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네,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눌러주신다면 좀 더 좋은 영상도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